프라미스TV 새벽 기도회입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십일 장 삼 절 말씀으로 두 증인이 없는 신천지는 가짜이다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계시록 십일 장 삼 절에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을 예언하리라. 이 말씀은 문자적으로 해석이 안 되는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전하는 두 증인을 세우시고 그들에게 굵은 베옷을 입혀가지고 삼 년 육 개월 동안 복음을 전파하게 한다는데, 이 말씀대로 이 문자 그대로 두 증인의 역할을 맡은 사람은 없습니다. 앞으로도 없을 것입니다. 이것은 상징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사람들이 두 증인으로 부름받고 있다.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주 간단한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이 본문을 맛디아 지파장은 억지로 억지로 신천지 총회장에게 끼워 맞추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 두 증인은 누구이냐? 계시록의 십 장에서 펼쳐진 책을 받아먹은 새 요한과 또 십일 장에서 새 요한이 받은 지팡이 같은 갈대로 비유된 이 육체가 나옵니다. 이 두 분을 예수님의 두 증인이다. 여기서 주의할 것은 성령의 역사로부터 직접 말씀을 받아서 역사하는 증인은 한 사람, 새 요한입니다. 그 근거가 계시록의 일 장 이 절에 보니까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자기의 본 것을 증거했다. 그리고 계시록 이십이 장 팔 절에 보시게 되면은 이 모든 것을 보고 들은 자는 다 요한이니 하면서 한 사람으로 한정시키고 있지 않습니까?
이 두 증인은 누구냐? 계시록 십 장에 펼쳐진 책을 받아먹은 새 요한과 또 십일 장에서 새 요한이 받은 지팡이와 같은 갈대로 비유된 육체가 나옵니다. 두 증인의 실체를 새 요한과 지팡이 같은 갈대로 비유된 육체가 나온다. 계시록 십일 장 일 절에서 예수님이 요한에게 성전을 측량할 갈대 같은 자를 준 거죠. 고대 근동 지역에는 일자로 뻗어있는 갈대를 측량하는 자로 사용을 했습니다. 요한에게 성전을 측량할 갈대 자를 주었지 그것이 두 증인이다라고 하는 것과는 전혀 관계가 없어요. 왜냐하면 오늘 읽은 삼 절 말씀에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지금 두 증인이 계시록 십일 장 삼 절부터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일 절 이 절은 성전을 측량하는 자를 준 것에 대해서 말씀하는 거지, 일 절 이 절은 두 증인과 상관이 없습니다. 두 증인은 삼 절부터 나옵니다. 왜 맛디아 지파장은 전혀 관계없는 성경 구절을 끌어다가 두 증인에다가 끼워 맞추느냐고. 왜냐하면 신천지에서 처음 출발할 때 두 증인이 출발했는데 도중에 나가버렸거든. 그러니 설명할 길이 없어. 일 절에 있는 이 지팡이 같은 갈대, 이걸 억지로 끼워다가 맞추고 있는 거예요. 기가 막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명기 십구 장 십오 절에 보면 사람의 모든 악에 관하여 또한 모든 죄에 관하여는 한 증인으로만 정할 것이 아니요 두 증인의 입으로나 또는 세 증인의 입으로 그 사건을 확정할 것이며, 구약 성경에 등장하는 그 당시 제사장들은 재판하는 판결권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신명기 십구 장은 왕이 없을 때입니다. 제사장이 질병도 판단하고 죄인도 판단하는 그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래서 죄인을 죄인으로 규정할 때 한 사람 말만 듣지 말고 반드시 두 사람 이상의 말을 들어라. 그리고 확증하라는 겁니다. 한 사람이 와가지고 저 사람 이렇다 저렇다 이런 죄를 지었고 저런 죄를 지었다, 그 사람 말만 믿고 판결하지 마라. 반드시 두 사람 이상 증인의 입으로 그 사건을 확정해라. 신천지 총회장이 장막성전의 사람들은 배도했고 청지기 교육은 일곱머리 열 뿌리고 마귀 집단이고 온갖 죄를 다 덮어 씌우는데 그 한 사람 말만 가지고는 판단하지 마라. 모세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신천지 총회장과 똑같은 입장에서 똑같이 말하는 그 현장에서 보고 들은 신천지 총회장이 경험한 것과 똑같은 경험한 사람이 나와서 말해주는 증인이 있어야만이 신천지 총회장이 지금 말하는 것이 입증이 된다고요. 누가복음 십 장 일 절에 보면 그 후에 주께서 따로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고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두 사람씩 짝을 지어 보냈습니다. 가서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가 오셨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예수님이 행하신 표적을 가서 보고 들은 대로 전하라. 그래서 두 증인이 가서 전하는 겁니다. 똑같은 마음으로 똑같은 사건을 보고 들은 사람이 한 사람 이상이어야 그게 공감이 된다고요. 그래서 예수님이 증인을 내보낼 때 두 사람으로 짝지어서 보내는 거예요. 듣는 사람 입장에서도 한 사람이 와서 말할 때하고 두 사람이 와서 말할 때 다르거든요. 그러므로 신천지에서는 총회장이 보고 들었다라고 하는데 그가 증인이 되려면 신천지 총회장과 똑같이 보고 들은 증인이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계시록 십일 장에 예수님이 두 증인을 세우겠다, 보내겠다 말씀했기 때문에 신천지에서는 이 두 증인을 제시해야 됩니다. 왜 신천지는 두 증인에 대한 실상을 말하지 못합니까? 왜 홍종호 씨라고 말 못합니까? 갈대 지팡이 같은 사람, 뭐 풀 같은 육체 같은 사람, 왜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하고 있습니까? 실제로 같은 두 증인이었다면 홍종호 씨를 언급 못할 일이 없죠. 그런데 홍종호 씨가 살아생전에 이만희 씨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느냐? 본인도 두 증인인 걸 알아요. 근데 지금 무슨 말을 하느냐 봅시다.
선생님, 지금 편지를 칠십구 년부터 편지했다고 그러거든요. 이만희 씨가 칠십구 년부터 편지를 했대요.
응? 칠십구 년.
편지를 했대요. 첫장막에다가 백만 봉이 밑에 있을 때. 그거는 거짓말이지 않습니까?
거짓말 안 가르쳐. 거짓말이다.
팔십 년대부터 편지한 거죠?
편지 내가 제일 먼저 했어.
그게 언제쯤 하신지 기억 안 나세요?
팔십 년 삼월 십사일 그 후로 했어.
팔십 년? 네. 그, 그 후로 했어요?
그렇지. 그 후로, 그렇지.
인덕원에서 모이기 시작한 이후에?
그 후로 하다가 내 이름을 보냈지.
그럼 누구 이름으로 보냈습니까? 이만희 씨 이름으로 보낸 건 없어요?
이만희 이름이 많이 이만희 이름.
팔십 년 삼월 십사일 이만희 씨와 함께 오늘날 신천지 교회를 창립하여 팔십칠 년에 탈퇴하기까지 두 증인의 위치에 있었습니다. 맞죠? 네.
이 사람이 신천지에서 말하는 실상, 두 증인의 실상입니까? 예수님께서 계시록 십일 장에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고 세우겠다라고 말한 이 두 증인 중에 한 사람이 홍종호 씨입니까? 말해보십시오. 제가 신천지 강사인데 말하니까 아, 그래서 갈대 지팡이라고 말하지 않았느냐고. 아니, 두 증인이 권세를 받아가지고 순교도 하고 부활도 하는데 무슨 갈대 같은 지팡이라고 하느냐고. 갈대 같은 지팡이는 측량 도구지 두 증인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말을 그렇게 억지로 끼워 맞추면 안 돼요. 대답을 못합니다. 대답을 못하면 가서 물어봐야 될 거 아닙니까?
지금 내가 가르치는 게 이게 가짜면 그 강사들은 살아생전에 비참한 삶이 될 것이고 그 후손들도 비참해지는데 저주 아래 떨어지는데 어떻게 생각 없이 그냥 남이 하는 대로 따라합니까? 성경을 제대로 보라고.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겠다. 똑같이 주는 겁니다. 똑같이. 그리고 삼 년 육 개월 동안 예언한다. 그러면 신천지에서 삼 년 육 개월 동안 신천지 총회장과 똑같은 심정을 가지고 장막성전에 들어가서 그렇게 외쳤느냐? 홍종우 씨는 전혀 그런 게 없다 하잖아요. 편지도 내가 먼저 보냈다. 신천지 총회장과 말이 다르잖아. 두 사람 말이. 두 사람 말이 백팔십 도 다르다면 거짓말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 거짓말하고 있습니까? 그러면 신천지 총회장이 사실이라면 증인을 데리고 와야 돼. 증인. 홍종우 씨가 아니라면 다른 사람을 데리고 와야 된단 말입니다. 없지 않습니까? 두 증인이 없는데, 이 실상이 없는데 어떻게 총회장이 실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전부 거짓말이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가지고 사람들의 영혼을 전부 지옥 보내고 있고, 이 죄가 얼마나 큰지 이 마티아 지파장은 도대체 알고 하는 겁니까? 모르고 하는 겁니까? 이미 장막 성전은 계시록 육 장에서 다 끝났고 팔 장 구 장에서 이미 다 뿔뿔이 다 흩어졌다 해놓고는 또 십일 장에 와서는 두 증인이 장막 성전에 가가지고 회개하라고 외쳤다? 말도 안 되는, 앞에 말 다르고 뒤에 말 다른 이런 거를 마티아 지파장이 지금 가르치고 있다고요. 신천지 관계자들은 마티아 지파장에게 가서 물어보십시오. 두 증인이 누군지. 홍종호 씨한테 직접 한마디라도 들은 거 있으면 말해달라고 해보라고요. 뭐라고 말하는지. 강사들은 지파장에게 물어봐야 돼요. 당신이 홍종호 씨한테 무슨 말을 어떻게 들었는지 한마디라도 들은 게 있느냐 말 좀 해달라 해야 됩니다. 그런 것도 확인 안 하고 육체 영생한다, 천국으로 가는 길이다, 전부 지옥 가는 길로 만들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 안 돼요. 세상 물건 하나 파는 것도 잘못 팔면 사람이 죽고 사는데 전 재산을 날리는데 진리를 전하는 일을 이렇게 쉽게 생각해가지고 자기 인생 망가지고 집안 가족 영혼 다 죽이고 후손들 다 죽이고 이러면 안 돼요. 지금 보십시오. 이 마티아 지파장이 이렇게 말합니다. 두 분을 예수님의 두 증인이다. 예수님의 두 증인이라 말은 예수님을 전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오직 전해야 돼요. 두 증인은. 그런데 두 증인이 예수님을 전합니까? 전부 자기를 전하고 있어요. 홍종우 씨도 나중에는 탈퇴해가지고 내가 하나님이다, 나를 따르라. 신천지 총회장은 나에게 와야 구원이다 그러고 각자 전부 자기가 구원자라 그러고 둘 다 사이비죠. 마티아 지파장이 이렇게 말해요. 여기서 주의할 것은 성령의 역사로부터 직접 말씀을 받아서 역사하는 증인은 한 사람 새 요한입니다. 아니, 계시록 십일 장 삼 절에 예수님이 두 증인에게 똑같은 권세를 주었다는데 왜 또 이렇게 사람을 차별합니까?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예수님이 두 증인에게 똑같은 권세를 준다는데 왜 한 사람에게 권세를 더 준 것처럼 억지로 이렇게 말을 끼워 맞춰요. 그러면서 그 근거가 뭐냐? 계시록 일 장 이 절 그리고 계시록 이십이 장 팔 절 요한 한 사람에게 한정시키고 있다. 이것도 말도 안 되는 억지 주장을 하고 있는데 왜 말이 안 되는지 한번 볼게요. 계시록 일 장 이 절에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요한이 보고 들은 거지 왜 여기다가 새 요한을 끼워 맞추느냐고. 그리고 계시록 이십이 장 팔 절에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니 내가 듣고 볼 때에 이 일을 내게 보이던 천사의 발 앞에 경배하려고 엎드렸더니. 자, 자세히 보십시오. 요한이 보고 들었다 그랬죠. 그러니까 계시록 십일 장에 보면 일 절 이 절에서는 측량할 자를, 갈대 같은 자를 요한이 받아요. 그리고 삼 절에 가서는 예수님이 다시 다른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겠다. 지금 이 두 증인에게는 요한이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요한이 지금 이걸 듣고 있다고요. 요한이 지금 이거 두 증인을 환상으로 보고 있단 말입니다. 예수님이 요한 보고 요한아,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줄 거다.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삼 년 육 개월을 예언할 거다. 요한이 이걸 듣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요한은 이 두 증인하고 직접적으로 지금 계시록 십일 장 삼 절에서는 관계가 안 된다고요. 근데 지금 신천지 마티아 지파장은 이 두 증인이 요한인 것처럼 지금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계시록 일 장 이 절, 이십이 장 팔 절 한 사람에게 제한시키고 있다. 말도 안 되는 주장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요한이 두 증인을 보고 있단 말입니다. 요한하고 두 증인하고 연결시키면 안 돼요. 근데 마티아 지파장은 이 두 증인 중에 한 사람이 요한인 것처럼, 그것도 새 요한, 기가 막히는 주장을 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요한을 새 요한으로 끼워 맞추고 관계없는 두 증인에다가 또 요한을 끼워 맞춥니까? 그리고 요한을 왜 신천지 총회장하고 자꾸 연결시킵니까? 실상이라 그럽니까? 그러면 계시록 일 장 구 절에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는 섬에 있었더니, 사도 요한이 예수님 전하다가 핍박을 받아서 밧모라는 섬의 유배지에 왔는데 신천지 총회장이 여기에 대한 실상은 있습니까? 신천지 총회장이 예수님을 전하다가 핍박을 받아서 밧모 섬에 유배된 실상 있습니까? 홍종우 씨가 그 방송에서 인정하더라고요. 신천지 총회장이 이 밧모라는 섬을 반포라 처음에 주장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너무 웃긴다니까 나중에는 말이 속 들어가 버렸죠. 나중에 또 뭐 제주도에 갔다. 신천지 총회장이 예수님을 전하다가 섬에 간 적이 있습니까? 이런 거는 또 설명을 못해요. 왜 이건 되고 이건 안 됩니까? 그래서 거짓말인 거예요. 앞에는 요한과 일치가 되고 여기서는 요한과 일치가 안 되고 왜 이게 일관성이 없습니까? 왜 앞에 말 다르고 뒤에 말 다릅니까? 거짓말이니까 못하는 거지. 그리고 굵은 베옷을 입었다. 회개시키는 일을 한다. 두 증인이 누구를 회개시킵니까? 장막성전에 있는 사람들 회개하라는데 이미 다 끝났어. 그 사람들은 심판받아 끝났는데 이미 영적으로 다 죽었다 그랬는데 이방 교회로 다 들어갔다 했는데 뭘 회개시킵니까? 이미 계시록 이 장 삼 장에서 편지 써가지고 회개하라 했는데 회개 안 하니까 계시록 육 장, 계시록 팔 장 구 장에서 장막성전을 심판으로 끝낸 거 아닙니까? 근데 십일 장에 와서 또 무슨 회개하라는 사명을 받습니까? 그리고 들어간 두 증인 또 없고 있다는 두 증인 또 말이 각각 다르고 뭘 믿으란 말입니까? 무슨 근거로? 그리고 삼 년 육 개월을 예언하리라. 이 천이백육십 일에 대한 날짜를 마티아 지파장이 설명을 안 해요. 설명하기가 어렵거든요. 신천지 총회장도 요한계시록 실상이라는 책자에 이걸 설명을 안 해요. 왜냐하면 두 증인을 삼 년 육 개월에다가 끼워 맞추려니까 이게 너무 어려운 거야. 증거할 길이 없는 거예요. 방금 홍종우 씨가 방송에 나와서 이렇게 말했죠. 팔십 년 삼월 십사일 이만희 씨와 함께 신천지를 시작했다.
그리고 팔십칠 년도에 탈퇴했다. 무려 칠 년이나 같이 있었죠. 성경은 삼 년 육 개월인데 전혀 성경하고 상관없는 거 아닙니까? 홍종호 씨가 방송에서 내가 하나님이다, 내 말 안 들으면 저주받는다, 이렇게 방송에서 또 말을 해요. 둘 다 미친 거죠. 완전 이건 뭐 교만의 극치를 달리는 거죠. 여기 삼 년 육 개월 천이백육십 일, 또 마흔두 달, 한때 두때 반때, 이건 두 증인이 예수님 오실 때까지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초림 때부터 재림 때까지. 그리고 우리 모두가 다 두 증인의 사명으로 부름받고 있는 거죠. 두 증인은 상징입니다. 특정한 두 사람을 언급하면 안 돼요. 많은 이단의 교주들이 내가 두 증인 중에 한 사람이다, 감람나무다, 내가 엘리야다, 전부 사이비입니다. 또 어떤 개신교 안에 이단 소리 듣는 어떤 사람은 아, 이 두 증인은 상징이 아니고 실제다. 그럼 실제면 누구를 말하느냐? 엘리야 같은 사람이다. 엘리야 같은 사람이란 그 뜻이 상징이란 말입니다. 아니, 이 사람은 기본도 안 돼 있나? 두 증인이 문자적인 해석이다 해놓고는, 그럼 문자적인 해석이면 실제 두 사람이 등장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그건 누구냐? 지금까지 등장했느냐? 지금까지 등장 안 했대요. 앞으로 등장할 수 있는데 그러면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당신이 문자적으로 해석한다면 누구라고 보느냐? 엘리야 같은 사람. 그게 상징이지. 개신교 안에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상징과 문자를 구분을 못해요. 교인들은 수천 명이 되는데, 아니 이런 걸 어떻게 사람들한테 막 가르치지? 그러니까 좀 능력 나타나면 야, 저 사람이 두 증인인가? 국한시키려 그래요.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다 두 증인의 사명을 가지고 있고, 하나님이 나도 증인의 한 사람으로 부를 수 있다. 나도 두 증인 중에 한 사람일 수도 있고 저 사람도 두 증인 중에 한 사람일 수도 있고 우린 다 그런 사명자다. 이렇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나만 두 증인 중에 한 사람이다. 이건 교만입니다. 은근히 자기한테 끼워 맞추려 그래요. 은근히 자기가 두 증인 중에 한 사람인 것처럼. 그러니까 개신교에서 그 사람을 약간 이단시하죠. 그러면 안 됩니다. 증인이라고 하는 이 마르투스의 헬라어는 목격자, 증인, 순교자 같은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증인은 순교자 의식을 갖고 끝까지 목숨을 걸고 전해야 된다. 어제 프라미스TV 단체 카톡방에 우리 집사님이 영상을 하나 올렸잖아요. 원종수 권사님이 미국 디트로이트의 암 전문의 의사로 있는데 회진을 하다가 나오는데 마음속에 예수의 피, 예수의 피 계속 감동이 와가지고는, 그러면 저 환자에게 예수의 피를 말해 주라는 뜻인가? 근데 그 당시 미국 문화는 공공기관에서 전도하면 고소를 당하고 고발을 당하고 심지어 쫓겨나가기도 하는데, 잘못 전했다가 옆에 인턴이나 레지던트니 보고 신고하면 쫓겨나갈 수가 있거든요. 이분이 갈등하다가 그래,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의사로 일 못해도 쫓겨나가도 지금 내가 이 마음의 감동을 안전할 수가 없다, 목숨 걸고 그 환자에 가서 기도해 주잖아요. 근데 그 환자가 예수를 믿게 되죠. 이게 바로 순교자 즉 의식을 가진 증인입니다. 바로 이게 증인입니다. 이런 증인 의식을 가지고 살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두 증인의 의식을 가지고 살라는 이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걸 어떤 특정한 사람에게 끼워 맞추고 이단 교주들은 전부 자기가 두 증인 중에 한 사람이다. 말도 안 되는 이런 사이비 같은, 어떻게 이런 자들이 판을 치고 대한민국을 어지럽힐 수 있습니까? 그러면서 예언은 장래일이 아니겠습니까? 아모스 삼 장 칠 절에 보여주고 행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아모스 삼 장 칠 절에는 그종 선지자들이라 그랬잖아요. 선지자들 복수. 그리고 이건 특별 계시, 예수님에 대한 계시고, 일반 계시는 누구에게나 다 주는 것이고, 그리고 예언이라고 할 때 구약의 예언자들이, 선지자들이 예언한 그 내용은 이미 다 밝혀졌잖아요. 구십칠 퍼센트가 현재 일어나는 사건을 다루는 거고, 그 중에 이 퍼센트가 미래에 대한 거고 일 퍼센트가 메시아에 대한 사건. 구약 성경을 읽어보십시오. 선지자들이 주장하는 내용이 전부 그 당시 그 당대 사람들에게 전하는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신천지는 장래사다, 계시록은 예언이니까 전부 미래에 대한 이야기다. 진짜 너무 너무 억지를 주장합니다. 그러니까 히브리 나비라고 하는 예언은 미래 일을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아요. 말씀을 받은 걸 전합니다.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것이 지금 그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제일 중요한 말씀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신천지는 계시록을 그 시대 사람들하고는 관계없고 이천 년 후에 신천지를 위한 계시록이다. 이런 엉터구리 해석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가지고는 신천지로 와라. 그래야 구원받는다. 영생이고 천국이다. 예수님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내가 그리스도다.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신천지 총회장이 바로 이 적그리스도, 거짓 그리스도 노릇을 하고 있는 겁니다. 왜 성경을 이렇게 억지로 풉니까? 자기한테 끼워 맞추려고. 그런데 그것이 전부 멸망으로 가는 길입니다. 신천지 총회장이 계시록 십팔 장, 십구 장, 이십 장을 성취 못하고 사망하면 제발 이 사람이 거짓 선지자였다는 거, 가짜였다는 것을 인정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또 다른 실상을 쫓아가면 비참해집니다. 지옥입니다. 우리는 영혼의 때를 위해서 살아야 하는 인생입니다. 이 땅은 잠시 살다 가는 인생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칠십, 팔십 년 사는 인생은 영원한 세계를 준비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가짜에게 휘둘리면 정말 비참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천지 총회장은 너무나도 많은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신천지 총회장이 사망할 때 신천지 안에 있는 분들이 탄식하고 절망하지 않고 예수님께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이 일을 위해서 기도의 사명자들을 일으켜 주시고 말씀의 종들을 일으켜 주셔서 이 가짜 두 증인을 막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